내 친구 연석이는
순하고 애교 많은 친구예요.
굉장하죠.
꼴값을 떨기는 하지만
곧 환갑, 만내니까요.
너무 반말을 해가지고.
이게 뭐야?
여기까지는 모두 아는 조슈아예요. 하지만
내 친구 연석이는 멜로, 액션, 범죄 스릴러, 장르를 가리지 않는 연기 천재예요. 특히 연석이의 키스씬은 어휴, 굉장하죠. <laughs> 연석이랑 저는 뮤지컬을 통해서 처음 만났어요. 닮은 점이 많아서 더 빨리 친해졌죠. 원래 미남끼리는 잘 통하거든요. <laughs> 이 진짜 너가 쓴 거 맞아? 물론 제가 연석이보다 조금 더 낫긴 하지만 연석이도 봐줄만 하죠.
이게 뭐야?
사람들이 생각하는 연석이는 젠틀하고 진중한 이미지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걸그룹에 환장하고 사람들 웃기기 좋아하는 개그캐예요. 이런 연석이를 연기판에만 두기 너무 아까워서 큰 결심했습니다. 배우 유연석, 제가 예능인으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에이멘, 연석아 준비해라.
아 진짜 버릇없는 놈이네.
<laughs> 잘하겠어.
와. 규현이는요, 제가 본 친구들 중 가장 다재다능한 사람이에요. 노래, 뮤지컬, 예능, 심지어 음주까지 다 잘해요. 누군가는 규현이를 그저 술 좋아하는 조정뱅이로만 알고 있을 수 있지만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친구예요. 그리고 누군가는 형들에게 기어오르는 버릇없는 녀석이라고 하지만 누구보다 의리 넘치는 친구예요. 제가 겁없이 예능판에 뛰어들 수 있는 것도 제 친구 규현 때문이에요. 잘해보자 규현아, 너만 믿는다. 너무 좋은 얘기밖에 없는데?
오,
내가 무슨 술이, 술을 마셨나 봐요.
음주 상태에서 썼네.
<laughs> 그니까요.
과감하네. 음.
어.
세호는요, 제가 본 사람 중 가장 웃긴 사람이에요. 가끔 에스엔에스에서 꼴값을 떨기는 하지만 계속 보다 보면 피식 웃게 되는 매력을 지녔어요. 저랑 세호가 친하다고 하면 다들 너네가? 왜? 라고 하지만 우리는 첫눈에 알아챘어요. 나와 닮은 너라는 걸, 같은 결이라는 걸. 드디어 우리의 케미를 잘 보여줄 수 있어 행복해요. 잘해보자, 내 친구 세호야. 아, 좋네.
너무 바, 너무 반말을 해가지고.
아니 괜찮아. 이거는 이제 어떤 친구에 대한 입장이니까.
어, 읽어볼게요. 눈을 떠서 동희에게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대반상구, 대반상구.
인사해서 좋고, 아침 햇살이 다정하게 동이를 반겨주는 것 같아서 좋고, 살살 불어오는 바람이 동이를 안아주는 것 같아서 좋고, 눈앞에 보이는 저 산이 동이를 지켜주는 것 같아서 좋고, 새로 나온 신상이 동이에게 찰떡인 것 같아서 좋고, 걸려오는 전화가 동이여서 두 시간 함께 떠들 생각에 좋고, 아무튼 두바이를 함께할 동이가 있어서 더없이 좋아. 야, 아, 예.
아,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꼴값을 좀 쉬고 있어요. 요즘에 꼴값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니까 뭘 자꾸 베끼려고 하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멈추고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아예 읽, 읽지를 말아야 돼.
안 하는 게 나아, 안 하는, 안 하는 게 나아. 안 하는.
맞아요.
그래, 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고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중동에서 만나자.
알겠습니다.
응, 갈게. 아프지 마.
형도요.
오케이.
건강하시고.
갈게. 응, 갈게. 응. 잘 먹었다.
<laughs> 아무것도 안 먹고 없어. 잘 가세요, 형.
갈게.
네.
왕코 형님을 위한 오 계명. 첫 번째, 맏형의 듬직한 모습 기대하지 말아요. 맏형이 아니라 손 많이 가는 곧 환갑, 만내니까요. 두 번째, 이제는 제발 뛰지 말고 걷게 해주세요. 여긴 일요일마다 뛰는 프로가 아니니까요. 세 번째, 절대 혼자 두지 마세요. 팔랑귀라 언제 어디서 어떻게 호객행위에 당할지 모르거든요. 네 번째, 밥은 꼭 제때 먹여주세요. 밥때 놓치면 기력이 딸려서 정말 아무것도 못하니까요. 다섯 번째, 코를 좀 골더라도 눈 감아주세요. 잘 뽑힌 코 평수만큼 밤에 어떤 소리가 들릴지 모르니까요. 이상 다 저에게 하는 소리였습니다. 형님, 제가 완벽하게 수발 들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우리 같이 즐겨봅시다. 잘해보자. 아, 진짜네 이거. 아.
내 친구 엘에이 보이 조슈아는요, 영어, 한국어, 스페인어까지 삼 개 국어를 마스터한 뇌생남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기타를 쳐서 기타 실력도 아주 수준급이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상냥하고 다정한 젠틀맨이죠. 여기까지는 모두 아는 조슈아예요. 하지만 저만 아는 조슈아의 모습이 있죠. 순둥한 얼굴에 그러지 못한 은은한 광기. 슈아는 정말 알면 알수록 더 재밌는 친구예요. 이런 슈아와 어떤 여행을 하고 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랜만에 둘이 떠나는 여행 재밌게 놀다 오자. 잘 부탁해, 조슈아. 고마워.
그럼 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호랑이를 닮은 호시는요, 숨겨진 매력이 정말 많은 아이예요. 호시를 처음 본 사람들은 무대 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에 무대 장인이다, 본업 천재다 하지만 순영이라는 본명처럼 순하고 애교 많은 친구예요. 물론 살짝 낯가림이 있어 처음 보면 내성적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 친해지고 나면 개그 욕심 마구 부리는 나만의 개그맨이 되어줄 거예요. 언제나 밝고 에너지 넘친 순영아, 이번에도 잘 부탁해. 내 친구 순영이 호랑해. <laughs> 아, 우리 한번 잘 갔다 와보자.
좋아.
아, 형, 근데 느낌 온다.
응. 어, 느낌 와.
근데 진짜 뜰 것 같아, 우리.
어, 약간 좀 케미가 어, 좀 뜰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짜 뜰 것 같지 않아? 그치?
어.
아, 이거 우리 알잖아.
아, 알지, 알지. 느낌 알잖아. 어.
괜찮은데? 이거 잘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나 떠야 돼, 이번에 진짜.
아, 너, 너 너무 뜨면 안 되는데. 아, 또 애들한테 밸런스 또 맞춰줘야 되거든, 애들이랑.
아, 아니, 난 너무 떠야 돼. <laughs>